자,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자, 잘 있었어? 대답이 너무 작은데? 자, 잘 있었어? 자, 내일은 이제 너희들 학교 가는 날이다, 그지? 아, 그 막 방학 숙제 다 했어? 방학 숙제? 아, 알았어. 알았어. 모를 수 있는 거지. 왜 때리려고 그래. 전사님 옛날에 탐구 생활이라는 게 있었거든. 방학 때 이렇게. 아, 요새 그런 게 없구나. 그럼 방학 때 뭐 해? 우리 친구들? 아, 그냥 놀아? 어, 좋겠다. 뭐 하고, 뭐 하고 놀지? 요즘은? 아, 자? 자면서 놀아? 어, 힘든 건데. 아, 티비 봐? 어, 그래? 어, 그렇구나. 아, 컴퓨터하고도 놀고, 그지? 티비도 보고. 그러니까 개인적인 시간을 갖는구나. 아니, 전사님은 예전에 방학 때 막 학교에서 막 숙제를 많이 내줬거든. 그래서 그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어. 근데 우리 친구들 보람찬 방학을 지내고 있어서 전사님 기분이 좋다. 자, 아까 전에 그 선생님이 그 신약 구약 한번 물어봤잖아. 전사님이 힌트를 줄게. 자, 구약이 몇 권으로 돼 있지? 자, 신약은 이십칠 권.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 구구단 다 알지? 자, 이것만 기억하면 돼. 삼, 구, 삼, 구. 그치? 이것만 기억하면 돼. 삼, 구는 삼십구 권은 바로 구약, 그리고 이십칠은 뭐죠? 신약. 그러니까 삼, 구, 이십칠. 도합해서 몇 권이지? 자, 그래서 앞으로 성경이 몇 권이다 이렇게 궁금할 때는 뭐만 생각하면 된다? 삼, 구, 맞아요. 삼, 구, 이십칠. 그래서 도합 육십육 권 성경 말씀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같이 말씀 보기 원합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말씀, 삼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인데 한 구절만 볼 거예요. 자, 넘겨주세요. 다음. 자, 삼십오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가, 가장, 어, 위, 가장 위, 윗게 이건가요? 어, 사십일 절. 자, 시작. 다윗은 땅에 머리를 대고 요나단에게 절을 했습니다. 다윗이 더 많이 울었습니다. 자, 오늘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해줄 말씀은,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친구예요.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최고의 친구. 자, 붙여서 최고의 친구. 자, 우리 친구들, 어, 전사님한테 말은 하지 않아도 좋은데 다 각자 가장 친한 친구가 있지. 자, 한, 하나, 둘, 셋 한번 외쳐봐. 하나, 둘, 셋.
어, 그래. 그 친구들, 가장 친한 친구. 그 친한 친구가 우리 친구들에게 최고의 친구예요? 어, 최고의 친구야? 감사하다. 우리 전사님이 지난주에 이, 이야기한 것처럼 전사님이 기도하고 있어. 우리 친구들 이천십사 년도에는 정말 최고의 친구들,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동역자들, 친구들을 만나기 원합니다. 그런 만남의 축복이 이천십사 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아멘. 자, 너무 시끄럽다. 합조기가 됩시다. 자, 말씀 들을 땐 조용하게. 자, 오늘 지난주 전사님이 누구에 대한 말씀을 해줬지? 기억, 기억나는 친구? 어, 맞아. 요나단. 요나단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요나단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나와. 누굴까? 어, 잘하네. 바로 요나단의 친구 다윗이 나와요. 오늘 성경 말씀 내용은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지난주 전사님이 요나단을 설명해주고 소개해줬죠. 요나단이 어떤 사람이라고 했지? 어, 사울의 아들이지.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을 우리 친구들에게 전했냐면, 어, 이스라엘 나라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어. 몇 명이 쳐들어왔지? 삼만, 어, 맞아. 삼만 육천 명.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몇 명이라고 했지? 어, 육백 명. 삼만 육천, 육천 대 육백 명이었는데 요나단은 그 삼만 육천 명의 숫자를, 인원을 너무 많지만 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포기했다, 포기하지 않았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전쟁하고 싸우러 나갔죠. 그래서 전사님이 이야기했어요. 이것이 용기다. 믿음이 바로 용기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요나단과 다윗은 친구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이런 말 알아? 유유상종이라는 말 알아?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말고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유유상종이란 말 알아요? 자, 유유상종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비슷한 성격이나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게 된, 된다는 말이 유유상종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친구들 중에서는 잘생긴 사람들이 많아. 유유상종이니까. 어, 예를 들어 보면 어, 선생님 친구 중에 그 지훈이라는 친구가 있어. 어, 정지훈이라는 친구인데 얼마 전에 티비 보니까 뭐 가수로 나오더라고. 뭐 저기 라송인가? 어, 아 맞다. 비! 비라고 그러더라고. 비. 비 알아? 비? 어, 비가 선생님 친구야. 그리고 그 다음에 혹시 친구들 현빈 알아? 현빈? 어, 시크릿 가든 나왔던 현빈. 현빈도 선생님 친구야. 아니, 팔이 년 개띠 내 친구인데. <laughs> 근데 그 친구 날 모르지. 아니, 아니, 그 친구는 날 모른다고. 나는 알지만, 그러니까 팔이 년 개띠라고 같이 이게 동갑이니까 친구잖아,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 연락할 수 있는데 연락처만 모를 뿐이야. 아무튼 그러니까 사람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게 돼 있어. 그게 바로 유유상종이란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합조기가 됩시다. 자, 전생에 말한 것처럼 요나단과 다윗도 비슷한 사람이었어요. 어떤 부분에서 공통점이 있었고 비슷한 사람이었냐면 바로 용감한, 용기 있는 친구들이었어요. 용감한, 용기 있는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 바로 요나단과 다윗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윗 기억해요? 다윗이 누구예요? 자, 다윗이 누굴 이겼지? 어, 맞아. 하나, 둘, 셋. 맞아요. 골리앗을 이겼어. 소년 다윗이 어렸을 때 전쟁에 나갑니다. 모든 어른 병사들이, 어른들이 골리앗을 무서워해요. 왜냐하면 골리앗은 키가 엄청 컸거든. 그리고 체격도 엄청 컸거든. 그래서 모든 어른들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다윗은 돌멩이 몇 개로 가지고 나아가지? 다섯 개 가지고 나아가요. 다섯 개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서요. 그리고 우리, 우리 친구들 류현진 알지? 야구선수? 아마 전세 봤을 때는 그 류현진보다 더 잘 던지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돌팔매를 휙 휙 던져서 던졌어요. 던져가지고 어떻게 됐지? 골리앗의 이마에 딱 적, 어, 맞은 거야. 그래서 골리앗이 쓰러졌거든. 우리 이 이야기 다 알고 있죠? 골리앗을 이긴 다윗. 근데 다윗이 아주 중요한 고백이 성경에 나와요. 골리앗과 싸우기 이전에 모든 이스라엘 병사들이 모든 이스라엘 병사들이 두려워할 때 소년 다윗은 이 말을 하고 이 말씀을 선포하고 바로 블레셋 군대 앞에 나아갑니다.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칼과 단창으로 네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오라. 멋있죠? 다윗 얼마나 멋-, 멋있어, 그지? 정말 무섭지만 골리앗 앞에 누구와 함께 한다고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골리앗을 이기는 다윗의 장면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봤습니다. 그러면 지난주에 요나단도 똑같은 상황이 있었죠. 삼만 육천 명이나 되는 군대 앞에서 우리 요나단의 고백은 어떠했죠? 우리 또 말씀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잘 외운 말씀인데 시작. 자, 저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의 진으로 가자. 어쩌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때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 다윗과 요나단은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어요. 이것을 바로 전사님이 용기라고 이야기했죠. 이런 공통점을 가진 이 두 친구가 바로 다윗과 사울이었습니다. 이 두 친구가 친구가 됐어요. 어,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가 됐어요. 미안해. 다윗과 요나단이 친구가 됐어요. 근데 이 둘은 얼마만큼 서로를 좋아했냐면, 서로를 사랑했냐면, 말씀 한번 볼게요. 자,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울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본 요나단은 이미 맘속으로 다윗을 매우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요나단이 다윗을 아꼈다고요? 자기 목숨처럼. 지금 전사님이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는데 지금 가장 친한 친구들 우리가 불러봤잖아, 외쳐봤잖아. 혹시 우리 친구들은 그 친구들을 위해서 목숨 바칠 수 있어? 죽을 수 있어? 어, 그지. 전사님도 못할 것 같아. 어떻게 친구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 버릴 수 있겠어. 근데 요나단과 다윗은 이 정도로 서로가 친했어요. 이 정도로 서로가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아까 삼십오 절 말씀, 사십일 절 말씀 보면 서로 뭐 입을 맞췄다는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니까 서로 뭐 남자끼리 뭐 좋아하는 그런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랑은, 이 남자 간의 우정, 이 사랑은 성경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말씀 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 둘의 우정은 성경적이었어요. 정말 진정한 친구였어요. 진정한 우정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어, 어디까지 우정이 자라났냐면 바로 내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 친구가 바로 다윗과 요나단이었습니다. 전사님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올 한 해 이천십사 년 이 다윗과 요나단과 같은 친구들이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친구들의 만남이 축복이 올 한 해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용기 있는 다윗과 요나단처럼 그런 귀한 친구를 만나기 원합니다. 근데 요나단은, 다윗은 서로를 사랑하고 좋아했어요. 서로 우정을 나누는 가장 귀한 친구였어요. 그런데 요나단의 아버지가 누구죠? 맞아요, 사울. 사울은 다윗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요나단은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지만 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왜 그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더 좋아했기 때문에 사울 왕이 질투가 났어요. 어? 다윗이 자라나서 내 자리를 뺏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사울 왕은 너무 질투가 나서 다윗 왕을 죽일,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그래서 다윗 왕을 죽이려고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는 다윗에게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그런데 이때 이 사울의 마음을 알고 누가 말리죠? 바로 다윗의 친구 요나단이 말려요. 자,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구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죄를 범하지 마소서. 그는 왕에게 죄를 범한 일이 없습니다.
돌보지 않고 왕과 나라를 구했습니다. 어찌하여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리려고 하십니까? 요나단이 친구 다윗을 지켜주려고 아버지에게 대드는 거예요. 아버지, 다윗 죽이지 마세요. 다윗이 우리나라와 아버지를 위해서 얼마나 충성했는데요. 이렇게까지 요나단은 자기 친구 다윗을 지키려고 본문에서 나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친구란 게 뭘까? 친구란 게 뭘까? 어, 친한 친구. 자, 우리 성원이는 친구가 뭐야? 성원이가 봤을 때 친구가 뭐야? 어떤 사람이 나의 친구야? 성원이는? 어, 우재, 우재가 말한 것처럼 나의 의지가 되는 사람이기도 하고, 어, 성원이는? 음, 부끄럽지? 자, 그러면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우리 친구들은 친구라고 하면 같이 뭐 맛있는 거 많이 같이 먹고, 그 다음에 놀러 같이 가고, 심심할 때 전화해서 같이 놀고, 이런 것이 친구가 될 수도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를 봤을 때 진정한 친구는 뭐냐면 이렇게 어려울 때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어려울 때 자기 일처럼 생각하고 서로 도와주고 아끼는 것이 바로 우정이고 친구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아까 처음에 가장 친한 친구들 이름을 불러봤는데 한번 그 친구들을 위해서 만약에 그 친구가 어려운 일을 당했어. 어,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있을까? 어, 그래, 이건 되게 극단적인 예지만 그 친구가 예를 들어 억울한 누명을 썼어. 사람을 죽이는 억울한 누명을 썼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찾아왔어. 아, 누구누구야. 나 지금 억울한 누명에 씌었어. 어, 내가 누구를 죽였대. 나 지금 잠깐 숨겨줄 수 있겠어? 할 때 우리 친구들은 숨겨줄 수 있겠어요? 그 친구들? 그 친구를 믿고 숨겨줄 수 있겠어? 어, 숨겨줄 수 있어? 그럼 귀한 믿음이다. 귀한 친구다. 그런데 친구라는 것은 단순히 먹고 즐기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만 친구가 아니고 이렇게 어려울 때, 어려운 순간에 같이 함께 모든 것을 같이 나누는 것이 친구예요. 그것이 우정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전사님이 지난주에 신문을 보는데 아, 아주 감동적인 뉴스를 봤어요. 어떤 소식이었냐면 아, 미국에 잭과 빈센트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잭과 빈센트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잭이 몸이 너무 아팠어. 몸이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가게 됐어요. 근데 이걸 어쩌지? 잭이 백혈병에 걸렸대. 의사 선생님이 말하길 백혈병에 걸렸대. 근데 백혈병이 뭐냐면 어, 우리 암과 비슷한 건데 아주 무서운 병이에요. 걸리게 되면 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그런 병인데 그 병에 잭이 걸리게 된 거야.
근데 그 소식을 빈센트가 알게 됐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알게 되겠지만 백혈병이라는 것은 항암 치료라는 것을 받아야 되거든. 근데 그 치료법은 매우 독해요. 매우 강해요. 그래서 어떤 증상들이 몸에서 나타나냐면, 나타나냐면 머리카락이 하나둘씩 빠지게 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 머리가 다 빠지게 돼요. 그것을 빈센트가 봤어요. 맞아요. 동시에 얘기한 것처럼 잭이 아파서 대머리의 상황까지 가게 됐어요. 근데 그것을 보고 그 친구 빈센트는 어떤 행동을 하냐면 우리 같이 한번 사진 한번 볼게요. 자, 이 사진 봐요. 이 두 친구가 잭과 빈센트예요. 잭이 아픈 모습을 보고 빈센트가 자기 머리를 밀었어요. 잭이 머리를 왜 밀었을까? 잭이 머리를 왜 밀었을까? 맞아, 친구를 위해서. 빈센트를 위해서 머리를 밀었어요. 왜 머리를 밀었냐면 잭이 머리를 밀고 학교에 오면 사람들이 놀리게 되잖아. 친구들이 머리가 대머리라고 놀리게 되잖아. 그래서 부끄러움 당하는 그런 잭을 위해서 빈센트는 자기도 머리를 깎고 삭발을 합니다. 그리고 기자에게 빈센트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친구가 홀로 대머리인 것을 그냥 볼 수 없었어요. 친구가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도와주고 싶었어요. 이 세 문장을 남깁니다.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친구는 이런 것 같아. 친구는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아픈 일이 있을 때, 마음 상한 일이 있을 때 단순히 옆에 있는 것만 친구가 아니고 이렇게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같이 하고 아픔을 나눌 수 있는 것이 바로 다윗과 요나단, 오늘 나온 다윗과 요나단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런 친구가 오늘 이번 해에 이천십사 년도에 반드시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전도사님이 아, 말씀을 통해서 다윗과 요나단을 같이 한번 보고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친구가 뭘까? 진, 진정한 우정이 무엇일까? 아, 전도사님 결론을 맺을게요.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친구는 무엇이냐면, 그리고 진정한 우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같이 놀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만 친구가 아니고 바로 이렇게 어려울 때 같이 나누는 거예요. 같이 어려운 그 순간에 같이 함께 그 친구의 어려움을 나도 같이 공감하고 같이 아파해 주는 거예요. 근데 친구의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어요. 가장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친구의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오늘 같이 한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다시 한번 큰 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이제 요나단과 다윗이 헤어지게 돼요. 다윗이 헤어지는 장면이에요. 그때 오늘 우리 사십일 절 말씀에 읽어본 것처럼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가 헤어짐에 너무 안타까워해요. 그래서 펑펑 울게 돼요. 하지만 이들은 실망하지 않아요. 육체적으로는 몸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누가 있다고요? 바로 하나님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바로 다윗과 요나단을 이어준 끈이에요. 우리 믿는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중요한 친구의 요건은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여야 해요. 그래서 전사님 올 한 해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 있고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있길 원해요. 왜냐하면 같이 믿음을 공유할 수 있잖아. 하지만 그 친구가 없다고 하더라도 실망하지 않아도 돼. 왜냐하면 그 친구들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줄 수 있죠? 바로 예수님을 전달해 줄 수 있어요. 우리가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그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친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성전 미문 앞에 있는 앉은뱅이에게, 앉은뱅이가 베드로에게 이야기해요. 어, 저한테 돈 좀 주세요. 저한테 어, 좀 먹을 것 좀 주세요. 저한테 좀 물질 좀 주세요. 이야기할 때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것이 정말 우리 믿는 사람들의 고백이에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은과 금은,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바로 내게 주노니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모르는 친구들한테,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한테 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해요. 전사님이 처음에 이 설교를 작성할 때, 설교를 어, 생각할 때 이 생각으로 이 설교 지었어요. 어떤 거였냐면, 하나님, 올 한 해 전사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이천십사 년에 많은 축복을 주세요. 좋은 친구들 허락해 주시고 평생 함께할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거든요. 근데 기도하면서 목요일, 목요일 때쯤인가 전사님 기도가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용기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죠. 용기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죠. 용기는 뭐라고 그랬지? 어, 맞아요. 자신감도 되고 바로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가자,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거다? 아니죠. 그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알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용기라고 전사님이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도 이것을 적용해야 돼요. 단순히 좋은 친구들이, 좋은 동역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친구들이 주시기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 믿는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 돼줘야 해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누가 있죠? 바로 예수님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있어요. 이 마음을 가지고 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좋은 친구들만 달라고 기도하는 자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바로 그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다윗과 요나단처럼 평생을 함께 나눌 그런 귀한 우정이 친구들이 오늘 친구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같이 우리 전사님과 기도해 볼 거예요. 오늘 전사님하고 말씀 들었습니다. 말씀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내가 그 좋은 친구가 되기 원합니다. 이천십사 년 새 학기, 새 학년에 올라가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됐는데, 하나님, 내가 내 짝꿍의, 내 제 주위 친구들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결론에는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텐데.